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네. 자, 그럼 우리 감독님부터 한번 우리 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루버스데이 감독 박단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먼저 이렇게 힘든 시기에 영화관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 칠월에 방영했던 웹드라마인데 어, 팬분들께서 또 이렇게 좋게 봐주셔서 이렇게 영화로 개봉하는 또 영광을 누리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사실 예림이가 어, 드라마 일, 이 화 방영을 했을 때 저한테 이런 카톡이 왔었어요. 감독님 너무 영화 같아요. <laughs> 이렇게 카톡이 온 적이 있었는데 어, 그때 정말 장난 반 진담 반으로 아 그래 야, 영화관에서 해도 재밌겠다라고 단순히 한마디 했었는데 그게 이렇게 실현이 돼서 너무너무 저도 영광스럽고 다시 한번 팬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우리 오하린 역의 네, 예리 씨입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하린 역을 맡은 김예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도 앞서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여름에 찍은 드라마가 이렇게 영화로 나오게 되어서 정말, 정말 영광이고 너무 꿈만 같은 순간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저희가 저희 배우뿐만 아니라 모든 스태프분들이 정말 고생해서 정말 재미있게 같이 만든 작품인데, 어, 너무너무 이렇게 영화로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잘 봐주셨다면 여러분 에스엔에스에 블루버스데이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홍보를 위한 포토타임은 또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지서준 역의 우리 홍석 씨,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서진 역할을 맡은 펜타곤의 홍석입니다. 아, 이 가장 뒷순서는 정말 말하, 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앞에서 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해가지고, 근데 뭐 비슷한 말일 수 있지만 여름에 너무 즐겁게 찍었고, 이 재밌게 즐겁게 그리고 정말, 정말 집중해서 찍었던 그 작품이 이렇게 영화관에서 상영한다는 게 이렇게 이 자리에서 무대 인사를 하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두 계절이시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영화 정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또 이제 용산에서부터 함께 또 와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용산에서부터 오신 분들이 계실까요? 아, 네, 정말 찐팬분들이니까 다시 한번 박수 한 번 더, 네, 부탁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그러면 저희가 또 뭐 근황 이런 것도 많이 질문 드려봤지만, 어, 좀 에피소드를 조금 듣고 싶습니다. 그 에피소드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를 한 가지씩만 좀 말씀 부탁 가능하실까요?
있으신가요?
아, 많죠.
먼저 하실래요?
아, 먼저, 먼저 하세요.
아, 저요? 어, 저는 에피소드라면 일단 저희 촬영 현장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너무 재밌었고. 그래서, 음, 모든 게 다 에피소드였는데 먼저 해주세요.
네, 아, 혹시 영화, 어, 나 드라마 안 보신 분 계신가요? 오, 다 봤어?
어, 다 보셨나요?
그럼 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에피소드 중에 이제 제가 이렇게 죽어있는 <laughs> 그 장면이 제, 이게 순식간에 지나가서 제가 이렇게 목이 꺾여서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그게 영화, 드라마나 영화상에서는 일 분도 채 안 되지만 한 여섯 시간 동안 그러고 있었거든요.
아, 그 옥상, 옥상씬 말씀하시는 거 맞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옥상도 마찬, 마찬가지인데 이제 제가 자, 많이 죽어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목이 이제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이렇게 누워있는 자, 안, 비스듬하게 앉아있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 몸에 힘을 풀어버리면 그대로 누워져요. 그래서 누울 수도 앉을 수도 없는 애매한 자세로 오랫동안 촬영을 해가지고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아, <laughs> 아, 마무리가 재밌었다고 해주셨고요.
어, 저도 생각이 났습니다.
네.
저는 제가 블루버스데이 촬영하면서 눈물 연기를 하는 씬이 정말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되게 심적으로 부담도 많이 되고 그때마다 감독님이 굉장히 잘 이끌어 주셨었는데 한 날은 제가 팬분들, 팬분들한테 커피차를 이렇게 받았어요. 선물 받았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기쁜데 그 다음에 바로 눈물 연기를 해야 되는 정말 중요한, 저희가 정말 영혼을 갈아 만든 그런 옥상 씬이었거든요. 그런 눈물 연기를 해야 되는데 커피차를 받아서 제가 너무 기분 좋은 나머지 눈물 연기가 잘 안 됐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안 웃기신가 봐요.
아, 네.
<laughs> 저 되게 웃긴데.
아무튼 네, 어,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눈물 연기를 하는 씬이 정말 많아서 부담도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또 저도 시청을 한 입장으로서 가장 궁금한 게 옥상 씬 하면은 이제 옥상에서 떨어지는 씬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때 어, 김예림 씨가 이제 그 누워서 이제 촬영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씬은 어떻게 촬영이 된 걸까요?
네. 어, 이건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아, 왜요? <laughs> 어, 이, 그 씬은 이제 따로, 따로 저희가 이제 스튜디오랑 다 빌려가지고 크로마키 촬영이라고 제가 와이어, 어, 와이어 액션, 액션 씬이라고 하나요?
아, 크로마키. 네.
그 씬을 제가 태어나서 와이어를 <laughs> 처음 타봤어요. 그래서 와이어를 타고 그 다음 날에 막 멍이 막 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 정도로 이제 모두가 되게 열심히 촬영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오. 아, 야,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기회를 빌어서 그 예림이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해서 미, 미안했네요. 되게 눈물신도 사실 슬프게 우는 거, 기쁘게 우는 거, 오열하는 거 굉장히 눈물신이 많았거든요. 거기다가 뛰는 것도 많고 와이어신도 많고 했는데 그거를 굉장히 잘 소화해줘서 이렇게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았나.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시간 관계상 이제 포토타임이 있어야 되고요. 또 이제 선물 증정 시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먼저 퀴즈를 통해서 좀 선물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이 선물 받고 싶으신가요? 네, 그쵸. 예, 어, 저도 받고 싶은데 아쉽게도 딱 한 분밖에 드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선물을 드리겠고요. 어, 가장 정답을 맞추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우, 플래시를 엄청 터뜨리시네요. 받고 싶으신가 봐요. 네. 아, 오른쪽, 오른쪽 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블루버스데이를 줄여서 블루라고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신 분께 가장 좀 남다른 분들을 한 분만 선정을 해주시면 정답 맞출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블루버스데이는 우리, 어, 지서준 역할이 이제 죽음을 통해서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때 오아린 씨가 놀라면서 케이크를 바닥에 떨어뜨리게 되는데 그 케이크에 있던 빨간색 과일은 몇 개일까요? 빨간색 과일, 어! 야, 이거 아시는 분이 있다고요? 동시에 한번 해보세요. 동시에. 하나, 둘, 셋! 한 번만 선정해 주시죠, 예리 씨. 네.
어, 여기 앞에 분, 네, 체크분, 네.
네! 몇 개? 세 개! 보다 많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홍석 씨가 한번 선택해 주시죠. 오빠 저요.
어, 네, 오빠 저요 하겠습니다.
네, 오빠 저요.
여덟 개보다 작습니다. 아, 난리가 났어요.
어, 가운데 모자 쓰신 분, 노란색 모, 네.
자, 우리 네네. 다섯 개보다 많습니다. 어, 감독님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 모르시나요? 알겠습니다. 어, 누구?
어, 저기, 저기 맨 끝에 노란색 입으신 분.
네, 맨 끝에 노란색.
네, 맞아요.
몇 개? 일곱 개보다 작습니다. 자, 이제 홍석 씨가 한번 해주시죠.
아니, 지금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정답이 나와 있는 상황에서 저한테 마이크를 건네주시면, 자, 그러면 마지막, 자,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우리 감독님이 딱 대단히 이렇게 한번 뽑아주시죠. 네, 시간이 없어서.
저기 핑크색 드신, 예, 핸드폰 드신 분 중앙에, 예.
아, 핸드폰 두신 분. 네. 여섯 개 정답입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케이크에 올라온 과일은 여섯 개였습니다. 자, 아쉽지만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전에 에스엔에스의 홍보를 위한 포토타임을 딱 삼십 초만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포즈 원하시죠? 네, 좌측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오 초 남았습니다. 오, 사, 삼, <laughs> 이, 일. 네, 아쉽지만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벤트 당첨되신